자유. 이 게임은 실화라고 하는데요. 어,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이냐면 다양한 캐릭터의 관점에서 이야기를 재현하려고 한대요. 어, 각 장면은 다른 캐릭터에 초점을 맞추고 자신의 동기와 목표를 보여주고자 다른 게임 플레이 스타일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수지와 자유는 실제 이야기를 완전히 충실하고 정확하게 자, 재현하고자 시도하려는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실화라는 점은 자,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만든 게 아니에요. 다른 나라. 이 작품은 픽션, 실제 이야기와 인물의 영감을 받았지만 실제 벌인, 벌어진 일을 그대로 재현하거나 등장인물의 행동을 정확히 일치하게 묘사하려는 점이 아니다. 오케이. 성인 플레이어. 성인 플레이어. 오케이. 인형? 뭔가 가지고 놀고 있어요. 어, 누가, 누가 오고 있어.
실례지만 아저씨, 그건 뭐예요?
비행기, 비행기, 비행기구나. 아, 이거, 이거 비행기란다. 난 이걸 럭키스타라고 부르지.
진짜 비행기가 아니잖아요.
아니라고? 어, 왜 그렇게 말하는데?
날지 못하니깐요.
저, 정말? 왜 거기서, <laughs> 왜 거기서 동의하는데? <laughs> 아직 안 해본 건가, 시도를? 알 수 있다면 말이지. 이 초콜릿으로 말이야! 미니님, 초콜릿 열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애기 말이 너무 휩, 휩쓸렸는데?
우와, 정말이에요? 이거 날 수 있어요?
물론 날 수 있지. 음, 적어도 내 생각엔 말이지. 어디 한번 날려볼까?
네, 날려보세요. 제 말은 부탁이에요, 아저씨.
좋아. 안전벨트를 단단히 매렴. 아, 직접 차, 타는 겁니까? 아니잖아. 별을 쫓아가기. 어, 어, 뭔가. 아, 뭔가 미니게임 같은 건가? 아, 프롤로그인가 봐요. 아리님 초콜릿 여덟 개 고맙습니다. 예, 그럼 지금 별을 피하는 게임입니다. 사실은 먹는 게임이죠. 어, 위에서 아래, 아래에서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위로, 아! 뭐야! 와!
아! 아! <laughs> 열받는 게임이야. 벌써부터 멘붕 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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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지 못해. 아! 아! 뭐야? 아! 나! 나! 씨! 세 마리의 별 다 놓쳤다. 다! 다! 됐어, 됐어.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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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따! 씨. 어. 집요정님 고맙습니다. 어, 뭔가 추락하려고 하는데? 느낌이? 아닌가? 깜짝이야! 여기 있다. 예? 뭐, 뭐, 먹어야지! <laughs> 씨. 조작을 못합니다. 비제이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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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걸 왜 먹는 건지 모르겠지만, 나 놓쳤어. 아, 나! 못 먹었다. 아, 나 먹었다. 아, 나 먹었다. 잠깐만, 이게 공포게임이 맞는 거야? <laughs> 미니게임인데? 나! 다 먹었다. 어! Yes.
우와, 놀라워요. 멋진데요?
고맙다.
갖고 싶어. 아빠, 나 저거 사주세요.
어디서 사신 거죠? 사실 제가 직접 만들었습니다.
직접 만들었죠. 앤 내 동생입니다. 뭐 하나 만드는 데는 천재적이죠.
얼마에 파시겠습니까? 아, 죄송합니다. 파는 게 아닙니다. 부탁입니다. 만들었다면 다른 것도 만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건 파는 게 아닙니다. 이건 럭키스타입니다.
아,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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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천 달러 드리죠.
Oh, shit. Oh, man, oh, man. Oh, oh, 천 달러. Yes, please.
죄송합니다. 팔지 않겠습니다.
아우, 예, 일로 와봐. 아, 잠깐 얘기 좀 하자. 야, 내가 말할 사람들 알지? 놈들이 날 다시 찾고 있어. 만약 이번 주에 안 내면 나한테 진짜 슈벌스러운 일이 일어날 거야. 무서워. 그러니까 나 좀 도와줘. 넌 내 형제잖아. 넌 내가 의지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야.
또야, 크리스? 그 사람들이랑 엮이는 거 언제 그만둘래?
걔들이랑은 이제 끝났어.
이번에는 진짜야. 마지막으로 약속. 잘 모르겠어. 어떻게 되셨습니까? 천 달러를 받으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팔도록 하죠. 죄송합니다. 팔지 않겠습니다. 엔딩 나올 것 같은데? 배드 엔딩. <laughs> 형제 같은 친구에게 죽음. 파, 알겠습니다. 팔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대인의 꿈이 산산조각? 어, 파, 죄송합니다.
아,
괜찮습니다. 정말 저 비행기에 애착이 깊으시군요. 이리 오렴, 이제 가자.
잘하면, 잘하면 나도 내 비행기를 만들 거예요. 아저씨 같은 걸로.
미안해, 난 팔 수 없었어.
아, 잊어버려. 너한테 많은 의미가 있다는 건 잘 알고 있으니까. 내가 해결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
벌, 어, 벌써 다녀가네?
어쨌든 도대체 이것들은 뭐야? 취미에 너무 많이 쓴다고 생각하지 않아?
너보단 낫지. <laughs> 내 모형들은 그저 취미가 아니야. 그건 치료에 가깝다고 할까. 비행기가 날게 될 때 나도 그것들과 나는 기분이 들어. 내 마음이 날아가는 거지. 모든 문제랑 걱정거리가 멀리 날아가는 거야. 그건 내가 자유를 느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지.
심오하군. 너에겐 내가 있잖아. 무슨 일이 있어도 말이지. 너도 그건 알고 있잖아?
나 왜 가까이, 옆에 가까이 있는 거야? 왜 개개스럽게.
넌 좀 밝아져야 해. 한 대 좀 필요해?
알았어. 아주 조금.
네 인생에 좋은 것들을 사랑하라고.
형도 그건 아는군.
이제 가볼게. 심부름 좀 해야 되거든.
심부름이라 어떤 심부름을 말하는 걸까요? 한번 보도록 할까요? 어? 제가, 제가 그 남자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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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신가? 말썽군 크리스 아니신가?
잘 지냈어, 친구? 보스랑 얘기하고 싶어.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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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가 너랑 얘기 얘기 얘기하고 싶다고 말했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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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병신아.
어이, 진정하라고. 난 더 이상 문제 일으키고 싶지 않아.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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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긴데 내 동생을 병원행시킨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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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에는 문제 일으키려던 게 아니었나 아니었나 아니었나?
거기에 대해서 미안해. 실수였어. 이미 사과했다고.
넌 너무너무너무 사과를 많이 해. 더 이상 아무도 받아주지 않을 거야 거야 거야. 네 말은 더 이상 쓸모가 없어 없어 없어. 넌 내 입에서 뱉은 침만도 가치가 없어 없어 없어. 그냥 삐 같은 약쟁일 뿐이라고 라고 라고.
건들지 마. 난 문제 일으키고 싶지 않다고 말했잖아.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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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를 일으키고 싶지 않다면 넌 잘못 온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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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깜짝이야! 왜 때리는 거야? 아! 아! 잠깐, 잠깐. Power up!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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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넌 뭐야, 넌 뭐야? 야, 야! <laughs> 갑자기 왜 액션 게임이 된 거지? 하지만 모르겠어. 근데 같은 사람이 계속 나오고 있다. 오케이. 아, 아, 몇 명을 죽이는 거야? 어, 어, 아, 어, 흑형! 흑형을 잡으면 안 돼! 아! 위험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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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때려줘, 안 때려줘, 안 때려줘. 뭐지, 너? 어, 어, 어! 어! 이봐, 이봐, 다구는 위험하다고! 똥침인가? 아! 이제 뭐 야메룽 대줬으면 좋겠는데. 아, 이제 뭐 막, 야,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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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저장이 없잖아. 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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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굴 싫어요, 다굴 싫어! 다굴, 다굴, 다굴! 제시도라니. <laughs> 에? 에? 오토바이? 버스, 좋은 바이크네요. 새 건가요?
문제가 생긴 내 부탁을 하는데 저작권 논란 유지야.
사고 치려던 게 아니었어요. 저쪽에서 먼저 시, 시작했다고요. 전 자신을 방어하려고 했을 뿐이에요.
방어하려고? 하하하. 네가 지금 자신을 방어하려고 욕봤다는 거냐? 날 속이려고 하지 마, 크리스. 난 멋진 놈처럼 보이려고 나쁜 짓을 저지르고 있어. 나 찾으러 온 거 아니야? 원하는 게 뭐지?
거래를 다시 해야겠어요. 전 아직 돈이 없습니다.
야, 돈 없어! 정말로!
네, 친구한테 드럼을 팔았는데 돈을 못 받았습니다. 개자식이죠. 하지만 다음 주에 꼭 주겠다 약속했습니다. 그러면 꼭 내겠습니다. 확실합니다. 틀림없다고요.
왜 그래? 경찰이 우리 애들 꼰지른 대가를 충분히 주지 않아서 그런가?
무슨 말씀이시죠?
나에겐 친구가 있어, 크리스. 네가 뭘 했는지 알아. 누구랑 얘기하고 있는지도 알고 있고.
어, 전, 전...
네 문제가 뭔지 알아? 네가 원하는 게 뭔지 모른다는 거야. 넌 충성심도 원칙도 없고 넌 그저 싸게 영혼을 팔아넘기지.
돈이 필요했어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다고요.
넌 그냥 스트레스를 받은 거겠지, 크리스. 네가 뭘 알겠어? 자, 가져가!
아, 本当ですか?
그래, 거기에 대해선 걱정하지 마. 돈은 갚을 수 있을 때 갚는 거겠지.
그, 그, 그렇습니까? 아니, 그렇습니다.
난 매우 관대한 사람이야. 하지만 또다시 실망시키지 마. 그럼 넌 죽어. 너에겐 많은 기회를 줬어. 이게 마지막이야.
걱정하지 마십시오, 보스. 실망시켜드리지 않겠습니다.
안 그러는 게 좋을 거야. 아니면 네 머리가 내 접시에 담길 테니까.
어, 좋지 않은 선택이에요. 비행기를 닫고 있어요. 뒤에서 누군가 옵니다. 그래, 골칫거리는 해결되었고.
먼저
아, 아니, 문제 없어. 나에 대해선 걱정하지 마. 대, 대자 이모 생일이잖아. 이모는 모든 가족이 함께 있길 원하니까. 너 올 거야? 모르겠어. 기분이 썩 좋지 않아. 제발 쳐. 네가 오면 이모가 기뻐할 거야. 모두 다 그럴 거고. 생각해볼게. 어, 커플이다. 야, 저기 봐. 화끈한 금발 아가씨가 이쪽으로 온다. 우와, 저 여자는... 수지의 동생. 여자, 남자.
이거 봐, 멋진데? 아저씨가 만들었어요?
어, 내가 만들었단다.
멋져요! 까코이!
아, 고맙다.
네, 정말 멋져요.
어, 감사합니다! 아, 미스 에이 수지.
정말 재능이 있으시네요. 당신도 아시죠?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네, 정말로요. 게다가 정말 매력적이시네요.
어, 이봐, 꼬마. 이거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여주지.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댄이라고 합니다.
전 수지예요. 미스 A. 만나서 반가워요.
어, 제이와이피? 전 여, 전에 여기서 본 적이 없는데요.
동생이 여기에 기숙사에 들어가고 싶다고 해서 함께 오게 됐죠.
아, 어, 그렇군요. 오게 되셔서 기쁩니다.
네? 왜 그러죠?
아, 그야 당신이 매우 뷰티풀하니까요.
아, 그렇게 생각해요? 정말?
그럼요. 제 말은 당신이 정말 뷰티풀하다고요.
뭐야, 뽀뽀한 거야? 어, 전 오늘 늦게 여기서 파티가 있는데 괜찮다면 혹시...
물론이죠. 저도 파티 좋아해요.
사실은 파티가 아니라 가족 모임 같은 건데.
괜찮아요. 그게 더 낫네요.
아님 원한다면 다른 곳에 가도 좋아요. 다른 걸 하자는 것이에요.
어, 어? 무, 무슨 소리지? 절 놀라게 하시네요?
주소 좀 알려줄 수 있을까요? 나중에 데리러 올게요.
기다릴게요. 바람 맞추게 하지 마세요.
어, 네버!
이리 와, 이제 가자. 안녕, 크리스 아저씨. 아저씨는 정말 멋진 사람이에요. 정말 고마워요.
천만에, 나도 즐거웠다. 나중에 또 보자. 알았지?
멋진 꼬맹이야.
나 그의 누나를 大好き. 그래, 어떻게 되었어? 나중에 만나기로 했어.
역시 내 동생이야.
그녀는 정말 뷰티풀해. 아, 난 존나 못생겼어.
닥쳐! 저 여자랑 안지, 저 여자랑 안지 얼마도 되지 않았잖아!
알아. 하지만 뭔가 강한 감정이 느껴져.